원장님, 저 그러면 한의원 구경 좀 한번 시켜주세요.
아, 네, 이리 오십시오. 조사를 하고 있는데 환자분께서 이것도 TDP입니다.
네.
요 뒤에 찜질방도 TDP로 만들어진 찜질방이고 여러 가지 조성물로 만들어진 온열 치료 시스템입니다.
원장님, TDP가 뭔가요?
TDP는 여러 가지 광물질을 섞어서 혼합해서 만들어진 그 원적외선을 발사하는 열 조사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온열 치료 시스템인데 중국에서는 신등이라는 그 이름으로 불려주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전 세계의 모든 그 암 치료 센터에서는 기본적으로 TDP 조사를 기본 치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느 병원이든 전 세계에서. 이분은 자궁 근종이 11cm나 있어가지고 서울에서 일주일에 두 번씩 오셔서 이 TDP 조사를 하고 있는데 TDP 조사만으로도 종양이 서서히 줄어듭니다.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
원장님, 아까 특허 받았다고 저한테 보여주신 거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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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 구경 좀 시켜주세요.
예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여기 있습니다. 지금 서울에서 오셔서 많은 분들이, <laughs> 오셨네?
네. 안녕하세요.
아, 일어나야 돼.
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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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 계세요, 누워 계세요. 요 안에가 다, 예, 여기, 예, 여기, 예, 여기는 여성 전용, 여기는
후끈후끈 열이 올라오네요.
너무 좋아요.
남성.
네.
네, 어머님.
네.
오늘 이렇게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좀 치료받고 계신데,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. 여기 와보니까요. 딴 데하고는 틀리, 딴 데서 한 구정세구 한 3주 다니다가 한약 먹고 오늘이 여기 4일째거든요. 이렇게 머리에다가 왕뜸을 떠주시는데 어제 날아갈 것 같았어요. 여기 원장님은 이렇게 한 군데다가 안 놓으시고 하루하루 바꿔가면서 놓으시고 오늘 4일째 이렇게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.
네, 이 방 이용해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세요?
여기 앉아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땀이 나도 끈끈하지가 않고 너무 좋네요. 뭐 이렇게 그 전파가 통하는 것처럼 막 찌리릭 찌릭 두 번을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원장님한테 여쭤봤더니 그게 기가 흐르는 거래요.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는 지금 머리가 이렇게 개운해요. 근데 이게 너무 상쾌해요. 어제는 원장님 앞에서 춤도 추고 갔어요, 제가. 너무 상쾌하고 좋아서.
그러니까 이 방이 다른 찜질방하고 틀린 원인이 이게 다 토르말린 원적외선, 또 이 수소수, 이것이 이렇게 나와서 이쪽으로 푼 거죠. 그러니까 답답함이 없고, 이 나무도 편백나무 아주 특별하게 하셔서 원장님이 아주 그런 거 너무 깔끔하게 잘 하셔요.
원장님, 어, 근데 이거는 좀 되게 특이한데 이건 뭐예요?
네. 예. 아, 이거는 노인성 질환, 퇴행성 질환, 통증을 치료하는 온열 치료기인데요. 바닥은 게르마늄 토르말린으로 만들어진 판이고요. 이 돔에서도 아까 얘기한 TDP 선도 나오고 또 원적외선이 많이 나오는 그런 물질들이 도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무릎 아프면 무릎으로 조사를 시키고, 살을 빼려면 복부 쪽으로 하고, 내장 지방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픈 부위에다가, 어깨가 아프면 어깨, 허리가 아프면 또 허리에다가, 또 이걸 접으면 의자처럼 돼가지고 바닥에 내려놓고 저거를 뚜껑을 덮으면 좌욕을 할 수가 있어요. 여성분들 냉질환, 여성들 그 자궁근종 뭐 이런 거에 또 어느 정도 일정한 효과가 있습니다.
근데 원장님, 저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<laughs> 괜찮을까요?
예, 한번 해보세요. 괜찮습니다. 예. 하고 싶으면 요 정도에다 놓고, 어깨 같은 데 하고 싶으면은 요 정도에다가 조사를 하면 됩니다. 자, 지금은.
네, 원장님 오늘 이렇게 저 구경시켜 주셨는데요. TDP 찜질방 진짜 들어갔다 나오니까 잠깐 있었는데도 되게 건강해지는 것 같았고요. 또 온열 치료도 해보니까 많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오늘 하루 너무 감사했습니다.
아유, 제가 감사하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